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영어 뉴스 읽으면서 영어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읽어볼 영어 뉴스는 미국인 이십 퍼센트 캐나다에 합병되기 원해. 최근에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캐나다를 자극하는 말을 많이 하고 있죠. 특히 이제 캐나다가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돼야 한다, 막 이렇게 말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뉴스는 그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미국인 중에서 차라리 캐나다에 합병되기 원하는 미국인들이 이십 퍼센트나 된대요. 어떻게 흥미로운 내용인데 이걸 영어로 읽어가면서 다양하게 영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가와 관련된 영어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예, 그러면 헤드라인부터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자, 헤드라인에 기사 내용이 다 집약되어 있습니다.
One in five Americans want their state to join Canada, amid escalating trade war, poll.
자, 보겠습니다. One in five Americans니까 이게 주어죠. 다섯 명의 미국인들 중에서 한 명, 그러니까 아까 앞에 나온 것처럼 이십 퍼센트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다섯 명의 미국인 중에서 한 명이 want, 원한대요. 그들의 state가 to 이하길 원한답니다. 자, 이 state란 단어는 국가라는 뜻도 있지만 미국에서는 주를 가리키죠. 그러니까 미국이 총 오십 개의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와이와 알래스카를 포함해서 오십 개의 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하나가 바로 state예요. 그러니까 참고로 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주지사라 그러죠. 주지사는 영어로 governor라 그럽니다. governor가 미국의 주지사니까 미국에는 governor가 총 오십 명이 있겠죠. 어쨌든 다섯 명의 미국인 중에 한 명이 그들의 주, 또 자기가 살고 있는 뭐 캘리포니아라든가 텍사스라든가 그런 주가 join, 합류하기 원한답니다. 어디에? 캐나다에, 즉 캐나다에 병합되기, 캐나다에 편입되기 원한다는 거예요. 그 옆에 amid란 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자, amid가 되면은요, middle이 가운데잖아요. 그래서 뭐뭐 중에, 뭐뭐 가운데가 영어로 amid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가운데, 이거 도중에. 자, 뭐 하는 도중에 하면 escalating trade war 가운데 그 뜻입니다. 자, escalate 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세요? escalator. 계단이 올라가는 거, 그죠? 그게 escalate, 여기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escalate가 되면은요, 확대되다, 증가하다, 상승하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계단이 올라가는 것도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escalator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trade war 하면 무역 전쟁입니다. 이건 이제 최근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막 엄청나게 관세를 부과하고 있죠. 막 캐나다나 멕시코나 이유나 막 이십오 퍼센트 막 관세 부과하는 거, 그걸 trade war라고 표현한 겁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trade war, 무역 전쟁이 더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그래서 지금 미국과 캐나다 사이가 안 좋습니다. 아주. 그 가운데 오히려 미국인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자기의 주가 캐나다에 합류하기 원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옆에 poll이란 단어가 나왔죠. 이 poll이란 단어는요, 여론조사라는 뜻이고요. 아니면 동사로서 여론조사를 하다는 뜻도 됩니다. 즉 여론조사 결과를 말해주는 거예요. 여론조사에 따르면 이렇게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이걸 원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본문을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U S President Donald Trump may be constantly threatening to annex Canada by force.
자, 유에스 President, 미국의 대통령이 이 도널드가 아니라 도널드, 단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 이렇게 발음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maybe 이거일지 모른다 그 뜻이에요. 자, constantly는 이제 지속적으로 그 뜻이고요. 그다음에 threaten 상당히 중요한 단어죠. threaten 하면 협박하다, 위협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화 같은 데 보시면은 Are you threatening? 하면은 자네 지금 협박하는 건가? 이렇게 영화에 많이 나오죠. 즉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위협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 뜻이에요. 위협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 뜻입니다. 자, 뭘 위협하냐고요? 바로 annex 하는 것을. 자, annex라는 단어 정치에 많이 사용된 단어입니다. 합병하다, 병합하다 그때 자기 걸로 만드는 거예요. 편입시키는 겁니다. 자, 캐나다를 합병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아마 협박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협박하고 있을 수가 있다 그 뜻이죠. 근데 by force니까 무력으로, 힘으로. 실제로 이런 얘기 하고 있죠. 트럼프가. 그 트럼프가 막 캐나다 총리를 주지사라고 부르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막 많은 캐나다인들이 분노하고 있는데 이제 그 현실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자, 트럼프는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일까요? 그 다음 기사입니다. 여기를 볼까요?
But it's his own citizens who are more likely to want to be annexed by their northern neighbor, a new poll suggests.
자, 그러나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렇게 시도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그 자신의 시민들이래요. 그는 트럼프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자신의 시민들이니까 미국인을 가리키는 거죠. 바로 미국 시민들이랍니다. Who 누가요? Are more likely to want, 이것을 원하는 사람들은 그 뜻인데 중요한 숙어가 바로 be likely to가 나와 있죠. 그래서 뭐뭐일 것 같다, 추측을 할 때 쓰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것, 좀 더 이걸 원할 것 같은 사람들은 바로 미국인들이다 그 뜻이에요. 자기 자신의 국민들이니까, 시민들이니까. 자, 뭘 원해요? 바로 annex 되는 것을, 그러니까 합병되어지는 것을 더 원하는 사람은 바로 미국인들인 것 같다 그 뜻입니다. By 누구에 의해서요? 그들의 northern neighbor. 자, northern은 북쪽이죠. neighbor는 이웃입니다. 그럼 neighbor는 미국인이니까 미국의 북쪽 이웃은 바로 어딜 가리킬까요? 캐나다 가리키는 거죠. 자, 쉽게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북쪽이요. 캐나다에 의해서 합병되기를 아마 더 원하는 것은 아마 오히려 미국인일 것 같다 그 뜻이에요. 트럼프는 캐나다를 미국으로 합병하고 싶지만 막상 미국인들은 오히려 캐나다에 합병되기 더 원하는 것 같다라 그 얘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한 새로운 아까 poll 여론조사 했었죠. 그러니까 새로운 여론조사가 이게 써 제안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론조사 결과 이런 내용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sentence입니다.
One in five Americans polled by Leger this week say they would like their state to join Canada.
앞에 그 헤드라인과 비슷하죠? 그러니까 다섯 명의 미국인 중에 한 명인데 이 one in five Americans가 say로 연결되는 거예요. say가 동사입니다. 뒤에 polled by Leger this week는 이 앞에 있는 Americans를 꾸며주는 거죠. 아까 poll이 어떤 뜻이라고요? 여론조사인데 여기 ed가 붙었으니까 동사가 됩니다. 여론조사 하다. 근데 이것은 피피가 된 수동형이에요. 그러니까 Leger라는 것은 여론조사 기관이에요. 뭐 갤럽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레저에 의해서 여론조사에 응한, 여론조사에 응한 다섯 명의 미국인 중에 한 명이 그 뜻입니다. 근데 그게 언제 행해진 여론조사냐면 this week, 이번 주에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레저에 의해서 여론조사된 결과 다섯 명의 미국인 중에 한 명이 말한다는 거예요. 말하기를 they, 그들이 would like, 원한답니다. 그들의 state, 주가 캐나다에 join하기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오히려 미국보다 캐나다에 합병됐으면 좋겠다는 미국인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된다는 겁니다. 상당히 높은 거죠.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이렇게. 왜 캐나다에 병합되고 싶을까요? 미국이 여러 가지 아마 범죄라든가 또는 뭐 의료비 이런 것도 이런 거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트럼프가 싫어서 그런 사람도 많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수치가 캐나다인과 비교해서 어떨까요? 그러니까 캐나다인 중에서 미국에 합병되기 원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그 다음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여론조사에서 분석한 내용입니다. 이게 quotation mark 따옴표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여론조사가 말한, it says 말한 내용이에요. 자, 좀 긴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Only nine percent of Canadians believe it is likely that Canada will become the fifty-first U S state.
자, 오직, 오직 구 퍼센트래요. 그러니까 캐나다인 중에 구 퍼센트만이 believe, 믿는답니다. 뭘 믿어요? 이 that 이하 할 것 같다 그 뜻인데 이 likely라는 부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likely가 나오면 뭐뭐일 것 같다는 추측입니다. 그러니까 that 이하일 것 같다라고 믿는 캐나다인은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뭘 믿어요? 캐나다가 될 거라고, will become, 바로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될 거라고, 즉 미국에 병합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다라고 믿는 캐나다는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By contrast, twenty percent of Americans would like their state to join Canada and become a Canadian province, a proportion that is higher among respondents aged eighteen to thirty-four, thirty percent, it says.
자, 그런데 by contrast 중요한 표현이죠. 이것은 대, 이와는 대조적으로 그 뜻이에요. 이 contrast가 반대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와는 대조적으로, 즉 캐나다에는 구 퍼센트만이 이렇게 생각하는 반면에 이십 퍼센트의 American들은 훨씬 두 배가 넘잖아요. Would like, 원한답니다. 그들의 주가 캐나다에 합류하기 원한다. 캐나다에 병합되기 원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become 되길 원한다는 거예요. 바로 캐나다의 province가 되길 원한다는 겁니다. 자, province는 뭐냐면은요, 지방이란 뜻이 있지만 이 캐나다에서는 주란 뜻이에요. 아까 미국의 주는 state라고 표현하지만은 캐나다의 주는요, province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캐나다는 총 열 개의 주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참고로 아까 주지사는 governor였었죠. 캐나다에도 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을 주수상이라고 합니다. 주수상은요, premier라 그래요. Premier. 그러니까 캐나다에는 총 열 명의 premier가 있겠죠. 각 주마다 한 명씩 있으니까. 어쨌든 이십 퍼센트 미국인들이 그들의 주가 캐나다에 join을 하고 그리고 캐나다의 주가 되는 것을 원한다라고 나왔다는 겁니다. 상당히 많은 수치예요. 자, 그런데 콤마 뒤에 또 추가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A proportion이래요. 자, proportion 몇 프로 그런 말 쓰잖아요. 비율입니다. 이게 한 이런 비율이래요. 근데 어떤 비율이냐면 that is higher, 더 높은 비율입니다. Among 누구 사이에서? Respondents 사이에서는 특히 더 높은 비율이래요. 자, respondent란 말은 응답자란 뜻이고요. 동사는 respond죠. 응답하다. 그러니까 응답자들 사이에서는 특히 비율이 더 높은데 어떤 응답자냐면 aged. 자, age가 나이인데 aged가 되면은요, 이거 이거의 나이를 가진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십팔 세에서 서른네 세의 나이를 가진 이런 응답자들 사이에서는 이 비율이 더 높다는 겁니다. 어떤 비율이요? 미국이 캐나다의 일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 비율이 더 높은데 구체적으로 삼십 퍼센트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팔 세에서 서른네 세니까 청년층이 되겠네요. 어, 청년층 거의 세 명 중에 한 명이 미국인들이 오히려 캐나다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라고 그 보고서, 여론조사가 말했다는 거죠. 아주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어, 미-, 특히 미국의 젊은 층들이 삼십 퍼센트가 오히려 캐나다에 병합됐으면 좋겠다라고 나왔다는 그런 아주 흥미롭고 독특한 그런 신문 기사 내용을 봤습니다. 예, 어쨌든 저도 뭐 캐나다 살고 있지만은 미국과 캐나다는 참 오랫동안 진짜 동맹이었거든요. 정말 사이가 좋은 나라였는데 최근에 좀 많이 흔들립니다. 이게 다시 잘 좋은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본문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쫙 들어보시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One in five Americans want their state to join Canada, amid escalating trade war, poll. U S President Donald Trump may be constantly threatening to annex Canada by force. But it's his own citizens who are more likely to want to be annexed by their northern neighbor, a new poll suggests. One in five Americans polled by Leger this week say they would like their state to join Canada. Only nine percent of Canadians believe it is likely that Canada will become the fifty-first U S state. By contrast, twenty percent of Americans would like their state to join Canada and become a Canadian province, a proportion that is higher among respondents aged eighteen to thirty-four, thirty percent, it says.